대박.
전 세계 다.
우와!
놀러 갈 때 헤메코 이렇게 해보세요. 경주월드 다녀올게요. 안녕하세요. 뷰티의 마음을 담는 소울 메이크업입니다. 오늘은 제가 경주월드에 가게 되었는데요. 추석 연휴 마지막 날이라고 해야 되나요? 오늘 목요일입니다. 그래서 헤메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향수를 안 뿌렸는데 요거 더 퍼스트 뿌리도록 할게요.
저는 씻고 나온 상태이고요. 목소리가 좀 잠겼는데 양해 <laughs> 부탁드립니다. 어저께 스킨케어 했던 거부터 소개를 한번 해드릴게요. 요즘에 제가 바르고 있는 제품이고요. 오로띠 제품이에요. 오로띠 트라넥 33 브라이트닝 앰플입니다. 되게 이렇게 제형이 반짝반짝하죠? 잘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좀 밝아진 듯한 느낌이 듭니다. 클레어스 미드나잇 블루 카밍 크림 요거 어저께 사용을 했고요. 지금은 폼 클렌징을 이용해서 가볍게 세안을 하고 나왔습니다. 나이트 루틴은 그렇게 되었고요. 이제 데일리 케어를 알려드릴게요. 오늘 사용할 제품은 센텔라 마다가스카라 앰플이고요. 얘 역시 약간 묽은 제형이시고요. 약간 오일처럼 사용할 수도 있어요. 저는 이렇게 묘기증이 올라오고 있어요. 요 묘기증으로 되게 고생하고 있는 사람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컨디션 조절이 안 되면은 또 이렇게 많이 올라오니까 먹는 거, 특히 물, 스트레스, 잠 잘 자줘야지 이런 게 안 올라와요. 근데 지금 먹는 것도 좀 기름진 것도 많이 먹고 하다 보니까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또 이따가 보면은 괜찮을 겁니다. 이렇게 마다가스카라 앰플 사용했고요. 제스텝 크림을, 베어 크림을 사용을 할게요. 굉장히 메이크업 하기 전에 좋은 상태, 피부 컨디션을 만들어줘서 좋은 것 같아요. 어저께도 사용한 요 선크림 아리얼 그린 비타민C 브라이트닝 선크림입니다. 이제 밖에서 오랫동안 이제 있어야 되잖아요. 선크림 필수고요. 제형이 되게 촉촉해요. 제형이 되게 촉촉합니다.
이렇게 스킨케어 기본은 맞춰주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메이크업으로 들어가 볼게요. 사실 요즘에는 메이크업이라고 하면은 스킨케어부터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메이크업은 메이크업이다. 그러니까 색조 메이크업을 표현을 할 때는 메이크업이라고 하지만 이렇게 스킨케어에서 메이크업으로 갈 때는 이 정도부터 기초 단계부터 시작해주는 게 중요하다라고 알고 계시면 좋고요. 이제 메이크업의 지속력을 높여주기 위해서 이거 거의 다 썼네요. 모공, 요철, 잔주름 같은 거를 메워서 이렇게 메이크업 지속력을 높여줄 제품입니다. 너무 선크림이라 이런 거 많이 발라주면 화장이 밀리기 때문에 적당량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오늘은 제스제 컨실러예요. 요것도 되게 가벼우면서도 좀 뭐랄까 고급스럽게 표현이 돼요. 그래서 요거를 그냥 한번 쓱 해줄게요. 제가 기미가 이쪽에 있거든요. 요걸로 이제 부담스럽지 않게 해주시면 좋아요. 고객님들한테 진짜 많이 사용해드린 필리밀리 제품 사용하도록 할게요. 같이 가리고 싶은데 코도 이렇게 해주고 이마도 해주고 조금 조금씩 해줍니다. 좀 착색되어 있는데도 해주고. 그냥 평소 하던 대로 할게요. 요즘에 제일 많이 사용하고 있는 데자뷰 제품이시고요. 나가야 되는 시간이 30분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헤어도 해야 되네요. 저 결대로 살려주고요. 여기도 밑단을 조금 그린 다음에 뒤에서 결 이런 식으로 해주고 제가 이제 샵에서 근무를 하고 있긴 한데요. 메이크업 아티스트는 프리랜서로 다니고 있고, 이제 샵에서는 헤어 디자이너를 하고 싶은 거예요, 제가. 그래서 헤어 디자이너 목적으로 지금 헤어 인턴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아직 샵은 밝히지 않은 상태이고요. 여러분들에게 퍼스널 메이크업, 헤어스타일링 같이 선보이고 싶어서 도전하고 있는 거니까 앞으로도 기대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눈썹이 끝났고요. 진짜 평소에 이렇게만 하는 것 같아요. 에보니 펜슬이랑 이런 거 다 꺼내긴 했는데 안 쓴다는 함정. 에보니 펜슬 꺼냈으면 여기 조금 더 메워주셔도 되세요. 결을 조금 더 살리고 스크류 브러쉬로 앞부분 조금 더 풍성해졌죠? 필리밀리에서 요거는 레오제이님 거 예전에 보고 따라 샀는데요. 사놓고 잘 안 썼어요. 자, 요 큰 걸로 이용을 해볼 거고요. 요거 루미르 제품이시고요. 이렇게 생겼어요. 저는 요거를 안 빼요. 잘 안 빼서 여기다 같이 놓고요. 오늘 넓게 베이스. 되게 이거 브러쉬 부드러운데요? 제가 느린 완벽주의여서요. 옛날에 소개한 거를 지금 썼다고 공개를 하네요. <laughs> 자, 이렇게 하시고 맥 브러쉬로 해줄게요. 뷰러 찝어주시고 입술로 살짝 넘어갈까요? 조용히 잘 자. 안녕? <laughs> 어제 세팅해놨어.
Before, after. 쉐딩. 요즘에는 너무 이렇게 기미 같은 거를 굳이 엄청 가리려고 하지 않거든요. 이제 혈색을 위해서 블러셔 해줬고 다이소로 여기 삼각형 해주시면 돼요. 코랑 이마, 턱끝. 코 옆에는 피카소 브러쉬 이용을 해서 살짝만 잡아줄게요. 이렇게 하면은 약간 반짝이 줄까요? 이걸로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메이크업 마치고요. 헤어랑 코디 의상 갈아입고 올게요. 네, 의상을 입고 왔고요. 오늘 17도, 3도라고 한 것 같은데 더우면은 이렇게 입고 아니면 6시 52분이거든요. 채워주고 되게 이게 이뻐가지고 스타필드에서 엄마가 구매를 해주셨습니다. 자, 쭉 해서 이렇게 딱 따뜻해 보이지 않나요?
주면 될 것 같습니다. 머리 가르마를 먼저 타줄게요. 자연스럽게 하고 묶을 거예요. 고무줄, 노란색 고무줄 필요하고요. 이렇게 아래로 해서 이렇게 볼륨 해서 묶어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반 접어요. 내리고 올리고 반 접어서 돌려서 이렇게 고무줄 실핀 해서 이걸로 고정 하시면 앞머리 해서 이렇게 좀 빼주고 볼륨을 오버로.
이렇게 해줄게요. 마무리로 스프레이 살짝 액상으로 잡아주면 자연스럽게 연출됩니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해주면 완성! 여러분도 한번 이렇게 놀러 갈 때 저처럼 헤메코 해보세요. 그럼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눈은 떠도 될 것 같아.
이거 봐봐, 엄청 유명해.
우와. 우와. 대박. 우와.
어, 딱 좋다. 나는 재밌어 해가지고.
한 번만 풀게요. 되게 포근하고요. 요거는 제가 데일리로 많이 사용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손목에다가 바르면 좋아요.